하이파이 붙인 거예요? 뺨 때길 거 아닙니다. 제가 왜 누구 누구를 뺨을 때려 졌어 <laughs> 아무튼 자면서일야지 아로보 탈출한 거 아니야? 이렇게 세한데? 뭐야? 밧줄이 막 쳐대고 있어. 아눈 비비고 일어나. 저게 나의 잠을 깨웠어. 뭐냐? 야, 얘네 뭐냐? 뭐하냐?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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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뭐해, 뭐해? 손톱줄로 찌러! 쏴! 누구랑 있는 거야, 이거? 헤이! 와, 씨. 뭐냐? 마, 야, 뭐냐, 마이크? Easy. 와 뭐, 둘이 도망가려고 했어 뭐 하고 있어 뭐야 아이거지 같은 놈들 다 도망치고 있어 안돼나안 놔줄 거야 이거지 같은 놈 내가 죽도록 내가 안돼안돼야 존나야 걔야 위치 야저 미친 아줌마 보니 야이씨 야이씨 루크 루크야 죽음을 야야 야, 어쩐지 그 어딜 가 어디 야쏴쏴나나 나 이제 막 나가 진짜 오늘 니네가 날쏠수 있을 것같아 어? 야난 너희들 쏠수 있거든? 엎드려 총 내려. 총 내려! k J! Help! 개거지놈들 어! 떤 씨바 새끼였어 이거? <laughs> 병신놈들 다 늦었어. 야, 애를 쏴았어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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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아니다. 진짜 아, 죽였어야 됐어. 이 거지 같은 아르바이트. 아, 어 캐니형, 캐니형, 캐니 아저씨. 어, 뭐야? 어, 나 죽, 주... 같이 꿈꾸고 있는데, 어, 리 아저씨. 야, 뭐야, 다 꿈이야? 설마? 리아 아저씨? <laughs> 뭐야, 뭐야, 다 꿈이야? 존나 꿈이 기네? 오케이. <laughs> 어, 뭐야! 저 학생까지 있잖아? 야, 이거 리얼이야? 야, 이거, 이거 뭐야? 어떻게 된 거야? 게임? 야, 야, 야! 무슨 꿈이야? 존나야! 덕이 아직 있네? Maybe it's like a cold. 야, 나, 야, 나 지금 모든 예언을 했다. 감기 같은 게 아니에요. <laughs> 어, 뭐야, 뭐야, 인, 인셉션이야? 인 야, 이거 뭐지? 아, 지금 주마등 스치는 거예요, 지금? 아, 나 I called him a crybaby when I h i the bug in his pillow. 음? 아, that's okay, honey. 아, 리아저씨를 이렇게 또 꿈에서 볼 줄이야. 리? 어? 응? 왜? 금 여기도 지금 왜 그랬냐고? 여기도 지금 t 기를지 시작하나봐. 금 여기도 지금 여기도 지금 여기기를다 시작하나봐. 아 이런. <laughs> 그래, 바보 같았어. a t a You're right. It is. 음, m h m People don't always make sense. 어? h o w come? c a u s e bad things happen to everyone. 나쁜 상황은 모두에게 올수 수 있지. 이 d Bodego, or Sitchi. 아마도요. Maybe. <laughs> 귀여워. 어릴 때 클레멘타인. But what if she done something to hurt you? Lil y 가절 다치게 하면요? 어떻게 하실 건데요? I don't know if we did the right thing. How can you tell? Well, it's not like math, c l e m Sometimes, <laughs> sometimes it just isn't the right answer. I hate math. Hahaha. <laughs> 확실어요. <laughs> <laughs> <수학> <laughs> 정말 아이답다.

넌날잃어 <laughs> <laughs> 근데 떠났잖아요! 멜첸! 모아 울지마! 아! 울지 마. 난 울음이 너무 약하단 말이야! 응? <laughs> <에? 웃음> 머리 까았니 음... 안 감았군 헤이, <laughs> 리. <laughs> 미안해요. <laughs> 잠 둠샷. 아니, 근데 잠들면 나 죽은 거 아니야? 와, 그때 진짜 꿈이길 바라고 싶다. 진짜. 이때는 다 살았잖아요. 그죠? 그쪽 사람들도 다 살고 있는 거 아니야? 에? 천사님, 오랜만입니다. 아이, 뒤진거야? 잠깐 어떻게 된거야 이거? 다크나이트? 어, 어떻게 됐나보다 어떻게 됐나보다 나, 나 태국 어디 가고있어 지금 나 좀비 되는거 아니야? 뭐야 어떻게 된거예요 아, 어떤 새끼야 나 쏜거야 <laughs> 여기 어디에요? <laughs> 와 몇시간 달렸어? 다, 다 버리고 왔나보다 깔끔하게 관통했다고? 그래? 이거는 크게 안 다친건가? 마이크가 그럴줄 몰랐어 그 사람들 그런짓 할거라고 난 생각도 못했어요 아, 수술 됐어요? 아, 그래요? 다행인가? <laughs>